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중국 군벌의 시대 4부입니다. 중국 남방에서 언제나 베이징 정부 타도만을 준비했던 쑨원. 하지만 쑨원에겐 거대한 병력이 없었고 쑨원은 광둥성의 월계군벌이었던 천중민과 손을 잡았습니다. 당시 월계군벌의 수장 천중민은 광시성 개개군벌의 루룽팅을 몰아내고 광시성까지 진출해 광둥, 광시 두 성을 아우르는 꽤 큰 군벌이었죠. 쑨원은 북벌을 위해 천중민의 군대가 반드시 필요했지만 천중민은 베이징 정부 타도에는 딱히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천중민이 원하는 건 현상 유지였지 괜히 베이징 정부와 전쟁을 벌여 군사력을 잃고 싶지 않았죠. 쑨원이 북벌을 이유로 재정 상당수를 쓰는 것도 천중민 입장에선 탐탁지 않았습니다. 북벌 진행권을 두고 쑨원과 천중민이 도저히 의견을 일치시키지 못하자 쑨원은 천중민을 파직시켰고 이는 월계군벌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천중민은 군대를 동원해 광저우를 외부와 단절시켜버리고 쑨원의 하야를 요구하며 쑨원의 국민당 정부에서 발행한 화폐 사용도 거부했죠. 천중민의 월계군벌과 쑨원의 국민당 정부 사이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특히 천중민과 월계군벌에서 매우 불쾌하게 여겼던 인사가 있었으니 바로 장제스였습니다. 저장성 닝보 출신의 장제스는 청나라 말 청나라의 군사학교를 수료하고 일본의 군사학교를 유학을 한 뒤 귀국 후 공화사상에 빠져 중국 동맹회에 가입하였는데, 이 장제스는 상하이에서 상하이의 거물급 암흑가 조직들과 어울려 다니며 그들과 함께 신해혁명 당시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천치메이라고 장제스가 아버지이자 스승처럼 모시던 암흑가 거대 보스가 있었는데 이 천치메이가 암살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천치메이 사망 후 실의에 빠진 장제스는 방탕한 한량의 인생을 살다가 만난 사람이 쑨원이었죠. 과거 쑨원이 호법전쟁을 전개하며 푸젠성까지 진출했을 때 이 장제스도 합류하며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장제스는 쑨원을 존경하여 쑨원을 모시기로 하였는데 이 천중민과 쑨원의 갈등이 점점 깊어질 때 장제스는 쑨원에게 천중민과 월계군벌에 대해 강하게 나가야 한다며 천중민과 월계군벌 주요 장교들을 모두 광저우에서 쫓아버리고 월계군벌의 병력들만 흡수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장제스가 천중민과 월계군벌 주요 장교들을 워낙 비방하다 보니 천중민을 비롯해 월계군벌에서는 장제스를 매우 싫어했죠. 계속 장제스가 쑨원에게 월계군벌 주요 장교들을 내쫓고 흡수해버리자는 주장에 겁을 먹은 천중민의 부하들이 선수를 칩니다. 1922년 6월 14일 월계군벌에서 군대를 동원해 쑨원의 총통부를 포위하고 하야를 요구했습니다. 6월 16일 겨우 총통부에서 탈출한 쑨원은 광저우를 빠져나온 뒤 홍콩으로 도주했습니다. 쑨원이 도망간 줄 모르던 월계군벌은 쑨원의 총통부를 습격해 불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이 6.16 사변입니다. 홍콩에서 쑨원은 반격의 기회를 호시탐탐 엿보고 있었는데 당장 그에게 군대가 없잖아요. 이때 쑨원이 연합한 세력이 광시성의 군벌 개개군벌이었습니다. 본디 쑨원은 개개군벌과도 사이가 좋지 않았죠. 이 쑨원의 사이가 좋지 못했던 개개군벌은 루룽팅이 그 수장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지난 군벌의 시대 3부에서 설명드렸듯 루룽팅의 개개군벌은 천중민의 월계군벌과의 싸움에서 패배하고 이 개개군벌 내 신진 세력들에게 제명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루룽팅 축출을 기준으로 광시성의 개개군벌은 구개개군벌과 신개개군벌로 나뉘는데, 신개개군벌을 이끌던 새로운 주역은 리쭝런과 바이충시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 나오는 이름이니까 꼭 기억해주세요. 리쭝런과 바이충시가 이끄는 신개개군벌은 광시성의 영향력을 확보하기 위해선 쑨원과 연합해 천중밍을 몰아내야 한다고 여겼습니다. 쑨원은 신개개군벌의 지원하에 8척의 군함을 이끌고 광저우로 가서 천중밍의 부대에 포격을 가하며 전투를 벌였습니다. 당시 쑨원이 타고 있던 배의 이름이 영풍함이라서 쑨원의 반격을 영풍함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실패합니다. 이 반격에 실패한 쑨원은 상하이로 다시 도주하는데 이 모든 고난의 길에 장제스가 함께해 주었습니다. 쑨원은 상하이에 도착한 후 장제스에게 자신의 뒤를 이을 사람은 장제스라며 이 장제스를 자신의 최측근으로 두기 시작했죠. 그래도 천운은 쑨원에게 있었던 걸까요? 천중밍의 월계군벌은 타 군벌의 공격을 받아 천중밍은 쫓겨났고 이 틈을 타 1923년 2월 쑨원은 광저우로 공격해 광저우를 탈환했습니다. 광저우로 돌아온 쑨원은 국민당 정부가 이젠 군벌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도 군사력을 강화할 필요성을 느껴 국민당 군대 양성을 목적으로 한 군관학교를 광저우에 설립하니 1924년 개교한 이 군관학교가 바로 황푸군관학교입니다. 황푸군관학교의 책임자로는 일본 유학 경험도 있고 정식으로 군사 교육도 수료했던 장제스를 적임자로 생각해 쑨원은 장제스를 황푸군관학교의 교장으로 임명했죠. 한편 베이징 정부에서는 실세 우페이푸가 이끄는 직계군벌이 리위안훙을 꼭두각시 대총통으로 올려놓고 베이징 정부를 장악하고 있었죠. 1923년 우페이푸는 결국 리위안훙을 강제 하야시켰고 부정선거를 통해 자신의 상관이자 직계군벌의 원로였던 차오쿤을 새로운 대총통으로 추대하였습니다. 차오쿤의 대총통 취임 소식을 들은 쑨원은 뇌물로 대총통이 결정되는 이 어이없는 사태에 대해 탄식하며 당장이라도 베이징 정부를 타도해야 한다는 혁명의 의지를 강력하게 내비추었습니다. 하지만 겨우 광시성의 군벌, 신개개 군벌만의 지원을 받고 있었고 이제 막 황푸군관학교를 통해 자체 군사력을 키우던 쑨원에게 북벌의 준비는 아직까지는 다소 미흡했습니다. 이때 같이 연합을 하자고 제안을 한 하나의 세력이 있었으니 바로 중국 공산당이었습니다. 1921년 창당된 중국 공산당은 전국에 있는 주요 공업대도시 혹은 항구 도시들을 위주로 노동자 선원들을 모아 파업을 기획하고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중국 공산당의 세력은 굉장히 미비했는데 소련의 코민테른 측에서는 이 중국 공산당의 세력 확장을 위해 중국 내 다른 군벌과 연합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그 후보로 베이징 정부를 장악하고 있던 직계군벌의 우페이푸가 우선시되었으나 이 우페이푸는 워낙에 폭압적인 독재를 펼치고 있던지라 후보에서 제외되었죠. 중국 공산당이 연합할 수 있는 중국 내 세력을 찾던 소련의 코민테른은 쑨원의 국민당 정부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계기 중 하나가 1924년 일어났던 광저우 상단 사건이었죠. 당시 쑨원은 북벌을 명분으로 광저우에 있던 부상들에게 많은 세금을 매기고 있었습니다. 전쟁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광저우의 상단들은 이 지나친 과세에 불만을 품고 쑨원과 사사건건 부딪혔는데 비협조적인 상단에 분노한 쑨원이 상단 내 노동자들을 모아 파업을 주동했던 겁니다. 이에 상단들은 무기들을 구입한 후 무장하여 내란을 일으키려고 하다가 장제스에게 간단히 진압되었는데, 이 순원의 국민당 정부와 광저우 상단들의 이 갈등을 중국 공산당에선 부르주아의 싸움으로 해석하고는 순원의 국민당 정부에 호감을 품었던 거죠. 중국 공산당의 초대 서기장이었던 천두슈도 처음에는 국공합작을 반대했으나 이 중국 공산당의 유지와 확산을 위해선 강력한 세력과의 연합이 필요로 했는데, 비단 힘의 크기뿐 아니라 정당성을 고려했을 때도 순원의 국민당 정부가 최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순원은 어떤 입장이었을까요? 순원은 초기 중국 공산당에 대해 반신반의했지만 마링을 포함해 소련 코민테른에서 몇 번이고 순원에게 사람을 보내 국공합작의 필요성을 설득시켰습니다. 순원의 마음은 반반이었습니다. 우선 사상적으로는 순원은 공산주의에 동의하지 않았거든요. 다만 당장에 순원의 국민당 정부는 어떤 세력이든 연합을 안 꾀할 수가 없었습니다. 순원은 당장의 북벌을 통해 베이징 정부를 무너뜨리고 혁명을 완수하고 싶었는데, 비록 광저우에 다시 돌아온 국민당 정부라고 할지라도 이 월계군벌에서 쫓겨난 천중밍은 호시탐탐 광저우에서 순원의 타도를 엿보고 있었고, 아직 월계군벌 잔존 세력들도 처리해야 했거든요. 결국 순원은 공산주의 자체는 인정하지 못할지언정 중국 공산당이 표방하는 반제국주의에는 동참하겠다면서 1924년 국민당 정부는 앞으로 연화, 연공, 그리고 노동자와 농민을 위한 새로운 삼민주의를 주창하면서 공산당원들을 국민당 정부로 받아들여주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제1차 국공합작입니다. 물론 국민당 정부 내에서 반공주의자들은 공산당원들의 국민당 입당을 매우 꺼려했습니다. 이렇게 국민당 정부도 중국 공산당 수용을 두고 좌파와 우파로 갈리죠. 그렇다면 이제 드디어 순원은 베이징 정부를 타도하러 북벌에 떠날까요? 때마침 순원에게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베이징 정부에서 우페이푸의 직계군벌과 장쭤린의 만주 봉천군벌 사이에 리매치가 일어났다는 건데요. 중국 군벌의 시대 5부입니다. 위안스카이 사후 위안스카이의 북양군벌은 안휘군벌, 직계군벌, 봉천군벌로 나뉘었습니다. 세 군벌은 위안스카이가 생전 수립해놓은 베이징 정부를 장악하기 위해 서로 경쟁하였는데요. 초기 베이징 정부를 장악한 건 단치루이가 이끌던 안휘군벌이었습니다. 하지만 1920년 안휘군벌은 직계군벌과의 안직전쟁에서 패배하였고 직계군벌의 실세 우페이푸가 베이징 정부를 장악하였습니다. 우페이푸의 직계군벌이 베이징 정부를 장악하는 과정에서 장쭤린의 봉천군벌 도움을 받았으나 이내 두 세력도 서로 경쟁하였고 1922년 직계와 봉천과의 1차 직봉전쟁이 터졌습니다. 1차 직봉전쟁에서 패배한 장쭤린은 자신의 근거지인 만주로 돌아갔고 우페이푸는 확실하게 베이징 정부를 장악했죠. 1923년에는 우페이푸는 부정선거를 통해 직계군벌의 원로 차오쿤을 베이징 정부의 대총통으로 추대하며 이제 베이징 정부는 완전하게 직계군벌의 손아귀에 있게 되었죠.
직계군벌 내에서 우페이푸를 견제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펑위샹이죠. 중국 군벌의 시대 안휘군벌, 직계군벌, 봉천군벌, 개개군벌, 월계군벌에 이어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린 군벌은 허난성 기반의 풍계군벌을 이끌었던 펑위샹입니다. 풍계군벌은 펑위샹의 성을 따와서 펑위샹의 독자적 군대를 일컫는 말이죠. 펑위샹은 매우 매우 가난하게 태어나서 가난을 겨우 면하기 위해 입대를 해 완전 일반 병사부터 시작해 두각을 보이더니 장교까지 진급했답니다. 펑위샹도 배신의 아이콘이기도 한데요. 위안스카이의 북양군 소속이었던 펑위샹은 신해혁명 당시 혁명에 참가하였으나 이내 곧바로 위안스카이를 따랐습니다. 위안스카이 사후에는 단치루이를 따르는 안휘군벌 소속이었습니다. 펑위샹의 고향이 안후이성이었거든요. 그런데 안직전쟁 당시 안휘군벌을 배신하고 직계군벌로 갈아타면서 승리의 편에 섰죠. 다만 안휘군벌 출신인지라 직계군벌 내에서 펑위샹에 대한 안 좋은 시선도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우페이푸가 펑위샹을 안 좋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펑위샹은 하남 독군으로 부임해 허난성을 관리하고 있었는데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던 펑위샹은 허난성에서 불교와 타종교에 대한 탄압을 일삼았습니다. 이로 인해 허난성에서 펑위샹에 대한 민심이 썩 좋지 못했고 그래서 우페이푸가 더욱 펑위샹을 싫어했습니다. 펑위샹도 자신을 미워하는 우페이푸가 탐탁치 않았는데요. 우페이푸는 펑위샹에게 인사이동시킨다고 하남 독군에서 해임시켰는데 연락을 주지 않아서 백수로 만들어 놓는가 하면 펑위샹이 대총통 차오쿤에게 빌고 빌어 베이징 육군 검열사가 되었으나 우페이푸는 펑위샹에게 군비 지급조차 해주질 않았습니다. 우페이푸라면 이를 갈던 펑위샹은 비밀리에 만주에 있던 봉천 군벌의 수장 장쭤린에게 접근했습니다. 만약 장쭤린이 만주에서 남하해 베이징을 공격한다면 베이징 내부에서 펑위샹이 호응해주겠다는 것이었죠. 더군다나 펑위샹의 관직은 베이징 육군 검열사. 1924년 만주 봉천군벌의 장쭤린은 10만이 넘는 병력을 이끌고 베이징으로 향했습니다. 놀란 직계군벌의 우페이푸는 곧바로 약 8만 명의 병력을 모아 만리장성을 방어하기 위해 만리장성 산해관 쪽으로 향했습니다. 이것이 장쭤린과 우페이푸의 리매치인 2차 직봉전쟁입니다. 우페이푸가 베이징을 비우자 그 사이 약속대로 펑위샹은 15혼성 여단과 함께 베이징으로 들어가 베이징을 장악했습니다. 펑위샹은 자신의 부대를 국민군이라 칭하며 독립된 군벌로 거듭났습니다. 이 사건이 북경정변입니다. 펑위샹은 대총통 차오쿤을 강제로 하야시켰고 그리고 완전한 공화국의 중화민국을 위해 자금성에 선통제 푸이가 있는 것을 못마땅히 여겨 선통제 푸이를 비롯한 구청나라 황실을 자금성에서 모두 내쫓아버렸습니다. 펑위샹의 북경정변 소식이 전해지자 놀란 우페이푸는 급하게 말머리를 돌려 베이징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봉천군벌의 장쭤린이 베이징으로 돌아가는 우페이푸의 후미를 공격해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우페이푸는 배를 타고 중국 남부 양쯔강 유역으로 도망치죠. 1차 직봉전쟁의 결과는 직계군벌의 승리였다면 2차 직봉전쟁의 결과는 봉천군벌의 승리였으며 이제 베이징 정부는 봉천군벌이 장악하게 되었죠. 장쭤린까지 베이징에 들어오자 장쭤린과 펑위샹은 베이징 텐진 일대의 직계군벌들을 무장해제시키거나 해산시켰고 한때 안휘군벌의 수장이자 안직전쟁 패전으로 모든 세력을 잃은 뒤 텐진 일본 조계지에 몸을 숨기고 있던 단치루이를 찾아가 1924년 11월 단치루이에게 임시적으로 베이징 정부를 맡기기로 합니다. 남방에 있던 국민당 정부의 쑨원은 직계군벌을 내쫓은 2차 직봉전쟁에 환호하며 베이징 정부와 함께 국민대회를 열어 비로소 통일된 정부를 꾸려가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장쭤린, 펑이샹, 단치루이 모두 긍정적으로 호응하였죠. 1924년 제2차 직봉전쟁으로 직계군벌을 몰아내고 베이징 정부를 장악한 단치루이와 펑이샹은 1925년 2월 각 지방 대표들을 베이징으로 불러 모아 향후 중화민국의 방향성을 두고 회의하자는 선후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때 쑨원도 초대 대상이었고 선후회의에 참석하고자 베이징에 오죠. 그러나 단치루이의 목표는 하나의 통일정부를 수립하기보다는 본인이 임시 집정이 되어 자신의 정권을 전국적으로 인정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단치루이가 부른 사람들만 봐도 각 지방의 군벌이나 유지 등 사회적으로 목소리가 큰 존재들이었죠. 쑨원은 제대로 된 회의를 위해선 각계각층, 사회 각 분야별 대표들을 더 다양하게 모으자고 제안했으나 단치루이가 거절했습니다. 선후회의는 1925년 2월부터 4월까지 수십 차례에 걸쳐 진행되었는데 정말 보여주기 쇼에 불과했습니다. 중요한 사안들이 고려되거나 결정되지 않은 형식적인 회의였던 거죠. 쑨원은 거듭 회의의 정당성과 명분을 강조하며 더 폭넓은 사회층을 초빙해서 제대로 국가를 꾸려가자며 주장했으나 선후회의는 그들만의 리그일 뿐이었습니다. 결국 3월경 쑨원과 국민당은 선후회의를 반대하며 빠졌고 국민당은 자체적으로 국민대회를 열겠다며 전국적으로 촉성회 설립을 촉진시켰습니다. 남은 선후회의 참여자들끼리도 각 지방 세력들은 각 성별 자치를 보장해달라는 연성자치론을 주장했으나 임시집정으로서의 단치루이는 강력한 중앙집권을 고집하면서 회의는 결론을 내지 못했죠. 연성자치론을 주장했던 지방 세력들도 분노하며 선후회의에서 이탈했습니다. 이렇게 반쪽짜리 선후회의로 새 정부 구성에 대한 논의가 오래도록 이루어졌지만 결론을 내거나 합의를 보거나 이행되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쑨원이 선후회의를 박차고 나간 이유는 그저 단치루와의 갈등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쑨원의 건강이 하루가 멀다 하고 안 좋아졌는데 선후회의 참석 때부터 쑨원의 건강 상태가 매우 안 좋았는데 알고 보니 간암이었습니다. 선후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 몸 상태 자체가 아니었죠. 쑨원은 선후회의가 한창이던 3월 11일 유언을 남기고 베이징에서 3월 12일 사망하였습니다. 그의 유언은 다음과 같았죠. 십수년에 걸쳐 국가를 위해 분주히 뛰어다니면서 품어온 주의를 결국 완전히는 실행하지 못하였다. 동지제군이 고군분투하여 국민회의를 하루라도 빨리 성립케 하여 삼민과 오권의 주장을 달성하기를 바란다. 그렇게 하면 나는 죽어서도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이다. 한편 베이징 정부를 장악한 봉천군벌의 장쭤린은 중국 남부로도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산둥성, 안후이성, 장수성 독군들을 전부 자신의 측근들로 교체하였습니다. 이젠 저장성까지 자신의 측근들을 앉히려고 했는데 저장성에는 직계군벌 출신이었던 순천팡이 있었습니다. 직계군벌이 봉천군벌의 라이벌이었던 만큼 순천팡은 어떻게든 남방으로 진출하려는 장쭤린을 막고자 했습니다. 순천팡은 군대를 동원해 저장성에 들어온 장쭤린 휘하의 군대들을 모조리 격퇴해 내쫓은 뒤 장쭤린에게 저항하던 남방의 다른 성들과 연합합니다. 순천팡은 장시성, 안후이성, 장수성, 저장성, 푸젠성 5개 성 반봉천 연합군을 이끄는 오성연군 사령관으로 추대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직계군벌의 수장이었던 우페이푸도 허난성에 다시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세력을 회복하며 베이징 입성을 호시탐탐 엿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장쭤린과 함께 베이징 정부를 같이 장악한 펑위샹도 장쭤린을 경계하고 있었는데, 장쭤린이 베이징 정부를 장악할 수 있었던 건 순전히 펑위샹이 북경 정변을 일으켜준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실세는 본인보다 장쭤린에게 있으니 펑위샹은 이에 불만을 품었던 겁니다. 이에 펑위샹은 자신의 국민군을 동원해 단치루이를 하야시키고 본인이 베이징 정부를 독차지한 뒤 장쭤린의 봉천군벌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심지어 장쭤린이 펑위샹을 진압하려고 보낸 부하 장수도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죠. 장쭤린은 급하게 부하의 반란을 진압하고 곧바로 펑위샹의 군대와 대치하였습니다. 하지만 펑위샹의 군대 규모도 무시할 수준은 아니었는데요. 장쭤린은 펑위샹과 싸우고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존재와 손을 잡습니다. 바로 장쭤린 희대의 라이벌이었던 우페이푸였습니다. 우페이푸는 장쭤린에 대한 분노보다 펑위샹의 배신에 더 큰 분노를 품고 있어서 절대 연합이 불가할 줄 알았던 우페이푸와 장쭤린은 연합해 1926년 4월 펑위샹의 군대와 싸워 승리하였습니다. 펑위샹은 전쟁 포기를 선언하고 본인은 소련으로 도주해버렸습니다. 이로써 우페이푸는 다시 베이징으로 돌아왔고 우페이푸와 장쭤린은 새롭게 베이징 정부를 구성했죠. 이제는 베이징 정부의 주도권을 둔 일련의 싸움들이 모두 끝난 줄 알았으나 쑨원 사후 중국 국민당을 이끌게 된 장제스가 베이징 정부 타도를 외치며 북벌에 나섭니다. 중국 군벌의 시대 6부입니다. 베이징 정부는 직계군벌의 우페이푸와 봉천군벌의 장쭤린이 연합하며 어느 정도 체제의 안정을 꾀하였습니다. 다만 방심할 수는 없었는데요. 남방의 국민당 정부가 북벌의 기회를 엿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국민당 정부는 쑨원 사후 장제스가 이어받아 북벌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본격적인 북벌 전에 장제스가 짚고 넘어가야 할 다른 세력이 있었습니다. 바로 광둥성 월계 군벌의 천중밍이었습니다. 쑨원 생전 쑨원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후 광저우에서 쫓겨난 천중밍은 세력을 키우며 국민당 정부에 반격을 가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창 쑨원이 선후회의로 인해 베이징에 가있을 무렵 장제스는 국민당 정부의 군대와 광시성의 개개군벌 병력을 동원해 1925년 천중밍의 근거지를 공격해 승리를 거두었고 천중밍은 홍콩으로 도주하였습니다. 천중밍이 싸움에 패해 홍콩으로 도주하고 얼마 후 쑨원의 사망 소식이 국민당 정부에도 전해졌습니다. 쑨원 사후 북벌의 뜻을 이어받겠다는 장제스는 천중밍이 살아있다면 역시 배후가 불안하다며 천중밍을 확실하게 사로잡기로 하는데 국민당 정부 내부 문제로 발이 묶입니다. 바로 좌파와 우파 간의 갈등이었죠.
애당초 쑨원이 중국 공산당과 연합한 1차 국공합작을 체결할 때부터 국민당 정부 내에서는 중국 공산당과 세력을 연합할 필요가 있다는 좌파와 중국 공산당을 받아주는 것을 반대했던 우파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다만 국민당 정부의 리더였던 쑨원의 결정이었기에 우파도 무작정 반대를 하진 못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문제는 쑨원이 죽고 나서였습니다. 쑨원이 죽으니 이제 국민당 정부의 우파는 중국 공산당에 대한 적대감을 훨씬 노골적으로 보였고 중국 공산당과의 연합을 받아들이기로 했던 좌파와도 자연스레 갈등을 빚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쑨원 사후 국민당 정부의 대원수 대행을 맡았던 사람은 후한민이었는데요. 후한민은 광둥성 출신의 혁명가로 신해혁명 이전부터 쑨원과 함께 중국 동맹회를 이끌었으며 신해혁명부터 쭉 쑨원 옆에서 중화민국 건설 및 국민당 정부 창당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후한민은 국민당 정부 우파의 수장이었습니다. 후한민은 공산당 연합을 매우 싫어했거든요. 쑨원 사후 국민당 정부 조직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대원수 제도를 철회하고 주석 제도로 전환하였습니다. 대원수 대행이었던 후한민은 당연하게도 물러나고 주석에는 왕징웨이가 임명되었는데 왕징웨이는 또 대표적인 좌파 쪽 사람이었던 겁니다. 1925년 8월 국민당 정부 좌파 중 명망이 높던 랴오준카이가 극우 괴한에게 저격을 당해 사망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왕징웨이 주석은 랴오준카이 암살 사건의 배후를 철저하게 조사하겠다는 명분하에 국민당 정부 우파 인사들 100여 명을 체포하여 전원 해임되거나 좌천되어 실권을 모두 잃었습니다. 국민당 정부에서 쫓겨난 우파들 가운데 극우 세력들은 베이징의 서산회라는 곳에 가서 서산회의를 가지고 서산회의를 통해 좌파가 장악한 국민당 정부는 중국 공산당의 정부로 전락하였다며 국민당 정부를 부정해버렸습니다. 이 극우 우파를 서산회의파라고 하죠. 이처럼 국민당이 내분으로 혼란스러울 때 국민당을 호시탐탐 노리던 홍콩에 있던 월계군벌에 천중밍이 반격해옵니다. 다행히 장제스가 나서서 천중밍의 공격을 막아내고 또 패배한 천중밍은 다시 홍콩으로 도주하였죠. 이때 괴멸적인 피해를 입은 천중밍은 다시는 재기하지 못했습니다. 이 장제스가 월계군벌 천중밍을 토벌한 이 전투를 장제스의 동정이라고 표현하죠. 그렇다면 좌파와 우파 간의 치열한 대립 속에서 장제스는 어떤 노선이었을까요? 충격적이게도 장제스는 이때까지만 해도 우파 쪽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장제스가 공산주의 사상에 동조했다거나 혹은 좌파 쪽 사람은 아니었지만 장제스는 쑨원의 뜻을 이어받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국공합장 역시 쑨원의 뜻이었다며 장제스는 공산당과의 연합을 찬성하는 쪽이었죠. 더군다나 북벌을 최우선의 과제로 여겼던 장제스 입장에서는 국민당 정부의 분열을 자극하는 우파들이 더 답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제스의 마음도 서서히 변해가는 일련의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왕징웨이와 장제스의 신경전이었습니다. 왕징웨이가 국민당 정부의 주석으로 국민당 정부의 넘버원이었으나 쑨원 생전, 쑨원이 워낙 장제스를 아꼈고 또 황푸 군관학교의 교장으로 장제스는 국민당 정부의 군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실세였던 거죠. 왕징웨이와 장제스 사이 누가 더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느냐는 신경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왕징웨이와 장제스 사이가 멀어지는 계기가 있었는데 우파를 모두 몰아낸 왕징웨이가 국민당 정부의 당장의 과제는 북벌이 아니라 노동자 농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그들을 보호하여 치안을 유지하는 것이 먼저라고 국민당 정부의 방침을 발표해버린 겁니다. 더군다나 소련의 코민테른에서 파견한 고문도 기존 장제스와 사이가 좋던 미하일 보로딘이 귀국하고 장제스와 매우 사이가 안 좋던 키산카로 교체되면서 왕징웨이와 장제스 사이 갈등은 훨씬 더 표면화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사고가 터졌습니다. 1926년 3월 19일 중산함이란 전함이 광저우에서 항구를 출항하고는 장제스가 있던 황푸군관학교 앞에 느닷없이 나타난 게 아닙니까? 대체 왜 중산함은 장제스 모르게 황푸에 나타난 것일까요? 3월 18일 상선 한 척이 해적의 공격을 받아서 이 황푸군관학교의 직원이 순시선 파병 요청을 했는데 이게 전달이 잘못돼가지고 순시선이 전함으로 그리고 교장 장제스가 지시한 것이라고 되어버렸죠. 단순 전달상의 실수인 것 같지만 중산함이 출항하기 전날 왕징웨이의 아내가 장제스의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장제스의 19일 스케줄을 꼬치꼬치 캐물었다고 하며 또 중산함에 뜨는 19일 아침 장제스에게 누군지 알 수 없는 자로부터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장제스는 대체 왜 자신이 명령하지도 않았는데 중산함이 출항하였는지를 묻자 현장 담당자들은 우리는 모두 황푸군관학교의 교장인 장제스의 지시라고 들었다면서 서로 의아해할 뿐이었습니다. 장제스는 이것이 왕징웨이를 비롯한 좌파, 중국 공산당, 그리고 소련 코민테른에서 자신을 음해할 계획이었다고 확신하고는 곧바로 계엄령을 선포 후 국민당 좌파와 공산당 당원들까지 체포하였고 소련 고문단들을 자택 연금시켰습니다. 왕징웨이는 장제스의 일방적인 군사지휘에 분노하며 군대를 동원해 장제스를 체포하려고 했지만 군부 주요 간부들 전원 장제스의 부하였거나 혹은 장제스와 우호적인 관계에 있어서 왕징웨이의 명령에 소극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다행히 장제스는 키산카를 소련으로 보내버린다는 조건으로 자택연금했던 소련 고문단을 풀어주기는 했으나 자신의 실권이 약하다고 뼈저리게 느낀 왕징웨이는 주석에서 물러나 프랑스로 떠나가 버렸습니다. 왕징웨이가 떠나자 국민당 정부 우파의 권위자 후한민이 돌아와 장제스에게 이 기회를 틈타 좌파 인원들을 싹 다 몰아버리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장제스는 국공합작이 쑨원의 뜻이라며 좌파와 우파의 갈등은 북벌에 방해가 된다고 후한민의 제안을 거절했죠. 장제스에게 중요한 건 이념이 아니라 북벌 여부였던 겁니다. 북벌에 반대하던 왕징웨이가 없으니 장제스는 북벌에 박차를 가했고 마침내 장제스는 북벌을 개시합니다.
북벌을 개시할 때 국민당 정부의 직할 영역은 광둥성이 전부였습니다. 다만 리충란 바이충시 등이 이끄던 광시성의 군벌, 신개개 군벌이 국민당 정부 편에 섰기에 국민당 정부의 세력지는 중국 최남단의 두 성, 광둥과 광시였죠. 북벌을 위한 국민당군의 첫 목표는 광시 광둥과 붙어있는 후난성이었습니다. 장제스가 북벌의 총사령관이, 리지선이 부사령관이 되어 8개군 10만 명으로 구성된 국민당군은 후난성을 향해 북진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적은 후난성의 군벌이었습니다. 중국 군벌의 시대, 안휘군벌, 직계군벌, 봉천군벌, 개계군벌, 월계군벌, 펑위샹의 풍계군벌에 이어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군벌은 후난성의 상계군벌입니다. 상은 후난성의 별칭입니다. 후난성에는 상강이라는 강이 흐르거든요. 청나라 말 후난성 출신의 증국번이 데리고 있던 향용의 부대명이 상군이기도 했죠. 그 상군이 증국번 사후 계속 이어지다가 상계군벌로 확대되었던 겁니다. 상계군벌의 리더는 탄옌카이였습니다. 그런데 탄옌카이가 부하들의 배신으로 상계군벌에서 쫓겨납니다. 갈 곳이 없던 탄옌카이가 의탁한 곳이 국민당 정부였으며 탄옌카이 역시 장제스의 북벌에 참여하였습니다. 탄옌카이에게 북벌은 사실상 복수였으며 탄옌카이는 북벌을 위한 국민당군 8개군 중 제2군을 이끌었죠. 그런데 배신으로 흥한 자 배신으로 망한다고 했던가요? 탄옌카이를 내쫓은 부하도 다른 부하에게 쫓겨납니다. 그렇게 새로 집권한 상계군벌의 새로운 리더는 탕성즈였습니다. 탕성즈는 탄옌카이를 다시 후난성으로 불러들이려고 했는데 국민당 정부의 사람이 돌아오면 곤란했던 베이징 정부의 직계군벌 우페이푸는 직계군벌 병력을 후난성으로 보냈고 상계군벌 내 친베이징 정부 세력을 포섭하여 또 탕성즈마저 쫓아버린 겁니다. 탕성즈도 국민당 정부로 들어와 북벌에 참여하기로 하였으며 탕성즈는 북벌을 위한 국민당군 8개군 중 제8군을 담당했죠. 1926년 7월 국민당군은 베이징 정부 직계군벌의 세력지가 된 후난성으로 향했습니다. 목표는 후난성의 성도 창사였고 7월 말 한 달 만에 국민당군은 창사를 함락하여 후난성을 점령했습니다. 장제스는 후난성의 자치정부를 세워주고 탕성즈를 주석으로 임명하면서 탕성즈는 성공적으로 귀환 자신의 상계군벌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었습니다. 상계군벌의 1대 수장이었던 탄옌카이는 후난성으로 돌아가지 않는 대신 국민당 정부의 고위직으로 남기로 하였죠. 후난성에 이어 다음 목표는 후난성 바로 위쪽에 있는 후베이성이었습니다. 후베이성도 베이징 정부의 직계군벌 관할이었으며 직계군벌 병력에 드글거렸죠. 목표는 후베이성의 성도 우한이었습니다. 후베이성 진격은 국민당군 8개군 중 부사령관 리지선이 이끄는 제4군이 담당하였고 1926년 9월에서 10월 공격 3번 만에 겨우 우한에 진입하는 데 성공하죠. 이렇게 후베이성도 국민당군이 차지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착착착 올라가면 되는데 국민당 정부 내 좌파 세력과 중국 공산당이 장제스의 북벌에 태클을 걸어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